네, 저는 지금 샹그릴라 방콕 호텔의 수영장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수영장은 메인 수영장입니다. 아름다운 장인데요. 제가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자, 뒤에는 이렇게 숲속의 수영장이고요. 네, 비치 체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영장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보기 드문 수영장입니다. 방콕 도시 모텔 중에서는. 자, 길이가, 깊이가 2m 40cm인 데도 있습니다. 2m 40cm인 데도 있고, 또 저쪽은 더 낮은 데가 있고요. 자, 여기는 이와 같이 시큐리티 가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수영을 할 때 이렇게 다 이렇게 세심하게 관찰해 가지고 위험하지 않나 보호를 합니다. 그래서 시큐리티 가드가 있고요. 이와 같이. 자, 여기는 비치 체어입니다. 비치 체어고요. 그래서 여기는 또 2m 50cm입니다. 그래서 깊은 곳에서 수영하고 싶어하는 분들은 아주 이상적인 그런 환경입니다. 멋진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샹그릴라 방콕 호텔의 메인 수영장입니다. 자, 왼쪽에는 이같이 poolside 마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면은 호텔 마사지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poolside 마사지 해가지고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30분에 350바트입니다. 네트니까 플러스 플러스는 없습니다. 30분에 350, 그러니까 1시간에 700바트입니다. 자, 이 멋진 카바나에서 마사지가 가능합니다. 자, 왼쪽에는 이와 같이 poolside 바가 있어서 음료와 각종 식사를 또한 주문할 수 있습니다. 숲속의 수영장입니다.
여기에 역시 구명조끼가 준비되어 있고요. 필요할 경우. 자, 아까 여기 이와 같이 바가 있습니다. 바가 있어서 여러분들은 음료 주문이 가능합니다. Just one. Sorry. 여기는 1m 20cm입니다. 아까는 2m 40, 2m 50cm였는데 여기는 1m 20cm입니다. 여기도 1m 20cm입니다. 그래서 저쪽 반대쪽은 2m 40cm이고 이쪽은 1m 20cm에서 이쪽은 어린애들이 가능하고 저쪽은 어른들이 할 수 있게끔 깊이를 조정을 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샹그릴라 방콕 호텔의 수영장이었습니다.